로마서 2장 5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2장 5절입니다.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혹시라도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해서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질문하고, 어떤 특정인을 목적으로 비방하는 게 아니라 그럴 수 있다. 그래가지고 가상의 인물을 해서 질문을 하고, 그 다음에 5절 말씀, 멸시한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5절 말씀에 다만 너 때문에, 네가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그 마음 때문에, 그 마음을 따라서 진노를 자기에게 쌓는 거다. 우리 생각에 고집 부리는 거하고 회개하는 거하고 둘 중에 어떤 죄가 더 커 보입니까? 둘 중에 딱 비교해 봤을 때 고집 부리는 거하고 회개하지 않는 거. 신앙생활 할 때 고집은 별로 문제가 될 것 같지 않거든요. 회개하지 않는 게 훨씬 지옥 갈 만한, 하나님의 천국이 at hand, 가까이 손으로 만질 수 없게 만드는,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할 수 없게, 누릴 수 없게 만드는 것이 회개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는 것이 먼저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고집도 나오고 뭐 이럴 수 있겠는데, 로마에 있는 교회들은 세속적인 제국 도시, 세속 아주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는 그 나라의 모든 인류의 모든 국가의 모든 민족의 표본이거든요. 거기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로마의 교인들에게 바울이 편지를 하면서 고집하고 회개하지 않는 것, 우리 생각에는 성도들한테 권면을 할 거면 회개하지 않는 것이 더 큰 거니까 앞에다 두고 그 다음에 고집 이렇게 할 것 같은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 고집에서 회개하지 않는 마음으로 연결된다는 건데, 이 고집, 회개는 축복이고 은혜고 능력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자주 고백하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총이다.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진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복된 거다. 천국을 가까이서 누리는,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는 그런 증거다. 회개하면 용서받고, 회개하면 살 수 있고, 회개하면 영상 복락을 누리고, 회개하면 영이 새롭게 되고, 회개하면 자유와 기쁨 누린다. 이건 놀라운 거죠. 요즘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자유와 기쁨이 없다면 자기 스스로 돌아봐야 되는 거죠. 내가 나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낱낱이 회개하고 돌이켰는가, 이것을 살펴봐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회개하지 않으면 죽는다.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 반드시 회개해야 산다. 압니다. 그런데 회개하지 않는 것보다 더 악한 게 있다. 그게 고집이다. 고집, 굳을 고자, 잡을 집자입니다. 굳은 마음이다. 굳은 마음. 그리고 집착하는 거, 잡고자 하는 거, 끊임없이 잡고자 하는 이게 집착인데, 고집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고집 없는 사람이 인간입니까? 어느 자기 고집이 없는 사람이 도대체 있으면 이게 너무나 이거 뻔한 이야기 같은데, 고집 없는 사람은 없다. 고집 불통이라면 모를까? 애교로 봐줄 수 있지 않는가? 그냥 고집 정도면. 현대를 살아가려고 하면, 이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생존하려고 하면 자기 고집 없이 어떻게 살 수가 있나? 그렇잖아요? 고집은 사실은 죄의 목록에도 들어가지 않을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적당하게 넘어가지. 고집 부리는 것 정도야 뭐 그게 미운 것도 아니고, 또 자기 고집 있는 것에 대해서 별로 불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근데 사전적 의미를 봤어요. 그러니까 유의어, 사전적으로 유의어 같은 의미를 가진 이런 단어가 뭐가 같냐면 억지, 생떼. 그러니까 조금 더 세지더라고요. 고집에 대해서는 우리가 용납이 가능한데 억지를 부리고 생떼를 부린다. 그러면 이제 신경질이 나는 거죠. 유의어에 억지, 생떼가 있고 합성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강단에서 뭐 교회에서 잘 안 쓰는 표현이잖아요. 똥고집, 옹고집. 이게 합성어입니다. 고집에다가 붙이는 수식어가 앞에다 왜 똥고집이라고 했을까? 왜 또 옹고집이라고 했을까? 앞에다 붙이는 수식어가 굉장히 세잖아요. 세고 세고 딱 느껴지는, 아, 그렇게 고집불통을 똥고집, 옹고집이라고 하고, 거기서 나오는 파생어가 생고집, 외고집입니다. 생고집이라고 하는 말도 들어보셨죠? 그 다음에 외고집이라고 하는 말은 잘 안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이렇게 다양한 파생어도 있고 유의어도 있고 그 다음에 합성어도 있습니다. 이 고집이 뭐냐? 잘잘못과는 무관하게 오직 자기의 주장을 끝까지 내세우는 게 고집이다. 다 잘 풀어줬죠? 잘했느냐 잘못했느냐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이 자기 주장을 끝까지 내세우는 게 고집이다. 더 나아가서 틀렸음을 뻔히 알고도 여전히 우기는 거다. <laughs> 자기가 틀렸는 줄 알고도 끝까지 우기는 거, 우기는 그런 있습니다. 그렇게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아집도 나오고 여기서 또 쇠고집도, 쇠고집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집, 쇠고집, 오기 부리는 거, 뭐 이런 것들. 그런데 의학적으로 이게 고집이 이게 질병과 관련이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네요. 고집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 때문에 사람들이 고집을 부리게 되느냐? 이게 나이 어리면은 생떼를 쓰고 뭐 나이가 들면은 약간의 고집이 있고 더 나쁜 쪽, 더 굳어지면 생고집, 뭐 쇠고집 이렇게 부릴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전두엽의 뇌화와 관련돼 있다는 거예요. 전두엽, 뇌 속에, 뇌 중에서 이 전두엽 앞쪽에 있는 뇌입니다. 이 앞쪽에 있는 뇌에 이 노화와 관련이 된 것이 고집이다. 다시 말하면 이 노화가 되면, 이 전두엽이 노화되면 비정상적으로 고집이 세진다. 비정상적으로 고집이 세고, 특별하게 아까 고자, 집자가 뭐라 그랬죠? 한자로 잡을 집자라 그랬잖아요. 잡다, 잡다, 움켜잡다 라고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특정한 것에 굉장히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 나중에 전두엽이 심하게 노화돼서 질병에 가깝게 되면 고집이 아주 세지고, 그리고 특정한 것에 집착하는. 이게 우리 성경에서는 이제 강팍이라고 하는 말로도, 예, 강팍, 말이 참 어렵잖아요. 강팍이라고 하는 말도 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완고한 거, 이게 심각한 죄죠. 완고한 거, 이게 자신에게 진노를 쌓는 이 고집, 완고함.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애굽으로 들어가서 살기로 고집 부리면, 네가 이집트로 돌아가겠다고 거기서 살겠다라고 고집 부리면 너희가 거기서 죽을 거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했어요. 이집트로 돌아가서 살려고 고집을 부리면 너희가 거기서 뭐 한다고요? 죽게 된다. 뭘로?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고집을 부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죽는다는. 죽는다는. 칼로 죽고 기근으로 죽고 전염병으로 죽고. 딱 세 가지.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고집 부리면 망한다. 고집 부리면 죽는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21장에 아들이 고집 부리면 <laughs> 고집이 세고 반항하는 아들은 돌로 쳐 죽여라 그랬어요. 아들인데도 고집 부리고 그 다음에 반항하면 아들을 돌로 쳐 죽이라고. 야, 고집 부리고 반항하는 아들이 아닌 아들이 있나요? 이 세상에? 다 우리도 그런 시절을 겪어왔는데, 만약 신명기 시대로 돌아간다면 우리 중에 살아있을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고집 부리고 반항하는 거. 우리는 다 그것을 다 인정합니다. 인정해 줍니다. 덮어줍니다. 왜요? 중학교 1학년 때, 중학교 요즘은 더 빨라져 갖고 초등학교 6학년만 돼도, 예.
그런 성향이 있죠. 그래서 이사야 48장에 잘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어떤 사춘기 자녀가 그런 고집 부리는 거 반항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고하고 네 목은 쇠근육이고 네 이마는 놋쇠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네가 완고하다, 고집이 세다, 완고하다. 네 목은 쇠근육이고 네 이마는 놋쇠다. 두 사람이 있습니다. 사울 왕과 바로에 대해서 이 고집 완고함으로 성경은 설명하고 있죠. 사울 왕 그리고 이집트의 바로가 완고했다. 아주 완고했다. 그런데 그 고집이 얼마나 그 집착이 혀를 내두를 정도여서 거기 사무엘상 15장에 그 두 사람을 이제 사울 왕을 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거역함은 마법하는 죄와 같다. 거역하는 거, 불순종하는 것은 마법하는 죄. 마법이 죄라는 거 분명히 아시잖아요. 마술, 마법, 이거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는 겁니다. 점치는 거 하나님 아주 싫어합니다. 근데 요즘 많은 영화에 마법이 아주 중요한 흥행 요소입니다. 영화에 마법이 흥행, 마법사, 마술사가 아주, 아주 단골 소재입니다. 아주 너무 좋아합니다. 이건 세대를 불문하고 요즘 다음 세대도 이 마법 부리는, 갑자기 자기가 여러 명으로 분리되는, 손오공에서 많이 어렸을 때 우리 보셨잖아요. 똑같은 형태를 여러 개, 자기가 여러 개로 분리돼 가지고 두 곳, 세 곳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해보는, 자기 착한 아들 모양으로는 학교에 가서 수업하고 있고 나머지는 바깥에서 돌아다니면서 나쁜 짓 하는 마법. 거역함은 마법하는 죄와 같다. 더 중요한 겁니다. 사무엘상 15장 23절인데 완고함, 고집 부리는 것은 악을 행하는 거고 우상숭배와 같다 그랬습니다. 행악하고 우상숭배하는 것 같다고. 고집 부리는 게, 우리가 아니 고집 부리는 게 왜 우상숭배일까? 고집을 부리는 게, 집착하는 게 왜 우상숭배냐? 근데 성경 그렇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완고함은 우상숭배다. 신약 성경에는 탐심이 우상숭배라 그랬거든요. 욕심 부리는 거. 고집하고 욕심 부리는 거하고 따로 떨어져 있는 개념이 아니더라고요. 고집이 센 사람이 아주 탐욕스럽고 욕심이 많아서 우상숭배하게 돼. 멸망길로 가는 거잖아.
사울 왕과 이집트의 바로, 애굽의 바로에게서 보여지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이제 모든 인생이 고집적인 요소가 있다. 그래서 뭐 살다 보면 좀 개선이 된다. 노화가 되어 전두엽이 노화되었을 때 고집스러워지고 그 다음에 집착하는 것을 조심해라. 뭐 이런 말을 하려고 하나님께서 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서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 임할 진노를 너한테 쌓는 거다. 경고 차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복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 고집에 대해서 오늘 또 한 주간을 이제 거의 마무리해 가면서 우리 속에 남아있는 이 고집적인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사무엘하 22장 27절, 순결한 자에게는 주의 순결함을 보일 거다. 순결한 자에게는 주의 순결, 이 순결과 같이 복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순결함, 거룩함, 순수함, 순전함. 우리에게 순결한 자에게는 주님께서 순결함을 보이시고 완고한 자, 고집부리는 자에게는 주께서 불쾌하심을 보이실 거다. 이 주님이 불쾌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성경에 이 불쾌하다라고 하는 말이 현대 용어인 줄 알았어요. 성경에는 없는 말인 줄 알았거든요. 불쾌하다. 불쾌하다라고 하는 말 우리 너무 자주 쓰잖아요. 그런데 사무엘하 22장 27절에 순결한 자에게는 주의 순결함을 보이시고 완고한 자에게는 주의 불쾌함을 보이실 거다. 주님께서 굉장히 기분 나빠하신다는 거예요. 고집이 막 이 정말 행악이고 우상 숭배라면 돌로 쳐 죽여야 될 죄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그 감정이, 느끼시는 감정이 불쾌하시다는 거죠. 불쾌. 하나님을 불쾌케 하는 것. 이게 고집이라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멀리 떨어져서 명철이 어두워지는 그런 회개, 고집 부리면 명철이 어두워지는, 현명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고집 부리면. 왜? 굳었으니까. 굳었으니까 슬기롭게 대처하지 못하고 명철에서 떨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청지기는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않는다. 디도서에 바울은 한 번 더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또 부드러운 마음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참 쉽게 딱딱해지거든요. 근육도 경직되지만 생각도 경직되고 마음도 경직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럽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 주셔서, 그래서 고집 부리지 아니야. 황소고집, 뭐 쇠고집, 생고집, 외고집, 뭐 그런 옹고집, 억지 생떼, 완고함, 강팍 단어들이 다 어때요? 막 기분 나쁘잖아요? 그런 소리 들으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렇게 행하지 아니하고 주께서 순결한 자에게 순결함 보이시고 완고한 자에게는 불쾌함 보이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주시는 이 새 마음으로, 거듭난 마음으로 고집 끝까지 집착하지 아니하고 오늘 또 부드러운 마음으로 행하는 우리 귀한 식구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스함이, 하나님의 그 따스함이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셔서, 그래서 용납하고 또 관용하고 불쌍히 여기면서 서로 사랑하는 귀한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존귀하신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회개하면 살 수 있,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한다. 그것보다 더 고집에 대해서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비정상적으로 고집이 많은 그런 아주 정말 상대하기 싫은 불쾌한 그런 인간으로 취급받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온전한 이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거역하는 것은 마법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행악과 우상숭배하고 같다, 똑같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는 교만과 오만과 악한 행실과 완고한 입을 미워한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아니하도록, 명철이 어두워지지 아니하도록, 자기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에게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비둘기와 같이 온유하게 도와주시고, 불과 같은 열정으로 더하여 주시고, 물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순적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깨끗하게 도와주시고, 생명을 살리는 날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바람과 같이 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시원하게 되고 유쾌하게 되고 불쾌한 감정이 소멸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를 부드럽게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집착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고집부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자기가 틀렸을 때는 틀렸다라고 솔직하게 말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관계가 회복되고 그리고 더욱더 사랑하게 되는 은총의 날이 되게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오늘 날씨가 또 다시 풀려서 아버지 하나님의 긴장감이 아버지 하나님이 없어지게 도와주시고, 또 수험 시험 끝난 다음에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서 과정들을 밟아가고 있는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또 모든 시간 시간 절차 절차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교회 안팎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일들이 봉사와 섬김과 나눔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가 되고 감격이 되는 귀한 날 되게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